이 스타일 왠지 유행될 것 같지 않아요?
잔디 아버님 거예요. 주셨어요. 얘가 이래요.
근데 진짜로 이런 모습만 찍으면요 저만 잘못한 거 같잖아요. 아까 이렇게 손잡고 엄청나게 세게 잡고요. 목 떨면 항상 맨날 틈만
어, 툭툭 치고요. 형을요. 제가 이러고 살아요.
야, 그거 다 넣으면 짜!
어허! 그만해, 그만해.
너 맛봐봐. 이거 소금 더 넣어도 되는지. 짜지, 짜지?
아니야, 아니야.
아, 이제 이거 막 하고 넣고. 아빠는 아까처럼 조그만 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막 애들.
맛있어? 미안해. 손에 소금이
저는 엄마가 뜯어가지고.
하나, 둘. 야, 그렇지. 무섭지 않아요? 네?
아니에요. 착한 말이에요.
착한 말이에요? 힘드시도 괜찮아요?
네? 네, 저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
투샷 먼저 갈까 지금? 네, 투샷 먼저.
진짜 먹는 건 아니죠?
먹어도 돼요?
뭘 안 보여? 보여.
너무 멀어. 오늘은 뉴칼레도니아 촬영 사 일째고요. 가을이가 없어져서 찾으러 나가는 신입니다.
올라오길 잘했죠?
막 공중에 두 바퀴 돌아서 이렇게 떨어지는 리액션을 <laughs> 떼굴떼굴.
오.
투페어. 투페어. 아이씨! 되는 일 하나도 없어요.
이게 뭐야? 그만 찍어.
아, 뭐 지금 대사 한 거예요? 어. 죄송합니다. 저는 뭘 발로 차갖고 렌즈라는 줄 알았어요. 제가 놀라.
나도 놀라긴 했어. 아유 귀여워. 아유 착한 자식. 그냥 보내줄 줄 알았어. 으이그.